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묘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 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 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두하살륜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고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 다방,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눈입니다. 홍보하며 연애하고 여정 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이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하고 남자는 저에게 의지할 수 있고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도화살 운에 어릴 때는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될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으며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누이가 바람을 피거나 아들을 빼앗길 수 있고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한 운입니다. 방탕하거나 세욕이 있는 운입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친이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소적질을 할수 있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여행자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의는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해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고 예술 계통이 적성에 맞으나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남으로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할수 있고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고 월주 정의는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는 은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아살륜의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